헤이. 하나, 둘, 셋, 넷. 산다는 게 왜 안 나와? 산다는 게 시작.
산다는 게.
어, 그게 나와야지. 그러니까 손을 탁 꽃갱이로 그냥 땅을 좀 파시라니까. 이 노래 포인트예요. 요거를 잘하셔야 돼. 그래야지 노래가 맛있어. 내 사랑은 하나, 둘, 셋, 넷.
산다는 게.
예. 셋, 넷. 좋구나. 둘, 셋, 넷. 셋, 넷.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넷. 어깨도 박수도 치면서. 넷, 셋, 넷. 꽉꽉 찍어, 찍어, 찍어. 넷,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두 사람 마주보고. 하나, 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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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리듬을 타야 노래가 부드럽게 나오지요. 빵빵. 갑니다. 셋, 넷.
당신 말고 누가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셋, 넷. 셋, 넷. 아, 이뻐, 이뻐, 이뻐. 와.
인생이란
그렇지.
구름 같은 것
헤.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
둘, 셋, 넷.
한번 가면
넷. 셋, 넷.
너와 나의 인생이에
둘, 셋, 넷.
내 영원히 함께할 사람
그 사람 보고 뭐라고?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
한 번 더.
내 영원히 함께할 사람
내 사랑은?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
좋구나. 우후, 오늘 빡세지? 자, 손. 여러분이 느낌을 가지고. 해, 님만 코, 둘, 셋, 둘, 셋, 둘, 셋, 셋, 넷. 가볍게. 아이고, 이제 입 모양 나와. 셋, 하, 헤, 쿠, 둘, 셋, 쿠, 이, 헤, 메이는 콩, 밤을 눈물로 꼭꼭 씹어요. One, two, 둘, 셋, 한, 셋, 넷. 발걸음도 후 찾아해 애달픈 한 번 더 애달픈 천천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우리 언니들 어떻게 하냐? 집에 어떻게 가냐? 그죠? 어? 눈이 이렇게 와서.